시간이 돼서 또 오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그럼 이제 그분들 들어오실 때까지 조금 기다리고 저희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어요. 그렇죠?
네.
네. 아, 올랜도 좋은데 여름에도 좋습니다. 근데 이렇게 날씨가 선선해지면 더 좋죠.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아주 좋아요.
네. 어서 오세요. 자기 동네로 휴가 가는 사람은 없어요. 다 놀러는 멀리 가는데 사실 제일 좋은 데가 어디냐면 내가 사는 데가 제일 좋거든요.
가봐요.
네, 가봐. 그리고
집이 제일 좋고.
특별히 올랜도는 제가 올랜도에 살아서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할 말은 없지만 정말 좋습니다. 올랜도는 아주 좋은 곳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뭐가 특별히 좋으세요?
여기 뭐가 좋냐고요?
더운 게 좋아.
그러니까 따뜻하고.
지금서부터 따뜻해.
자, 아까 집사님 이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아틀란타나 다른 지역도 여름에는 덥고 습해요.
맞아요.
거기도.
예.
어디나.
시원하지 않아요?
아틀란타 여름에 더워요. 그러니까
우리가 더 더워요. 더 더워요.
이 올랜도가 여기 제가 보니까 오래 사신 분들이 많으셔갖고 여기 뭐가 좋냐라고 생각하시는데 올랜도는 참 좋은 곳이에요. 그 다음에 이렇게 깨끗한 도시가 흔치 않아요.
맞아.
그거 아세요?
습도가 너무 많아. 벌레가 얼마나 많아, 벌레.
네, 좋아요. 나는 별로 안 좋아해요.
집에 벌레가 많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그만큼 오염이 덜 됐다는 얘기예요. 그것도 좋은 겁니다. 예. 하여튼 좋은 얘기는 이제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하기로 하고 이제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도 저희가 주의 말씀을 사모해서 함께 모였습니다. 이 시간 말씀을 공부하고 또 은혜를 나눌 때 저희 가운데 함께 하시고 저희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적용할 분명한 하나님의 진리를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저희가 창세기 23장 공부하겠습니다. 창세기 23장을 펴시면 제목에 뭐라고 나옵니까?
아브라함이
네? 아브라함이 막벨라 굴을 사다. 자, 그런데 읽어보면 무슨 얘기가 나와요? 사라가 드디어 죽습니다.
127세에.
127세에 죽어요.
근데 여러분 사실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 이게 지금 아브라함 이야기잖아요. 그러면 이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쭉 살아와서 지난 22장에서 100세에 그 아들을 하나님께 바쳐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100세에 바치는 게 아니라 100세에 나와가지고 바치죠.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제 나오는 사건이 다른 거 다 쓰지 않고 사라의 죽음을 얘기하는데, 사라의 죽음을 얘기하는 것보다 무슨 얘기가 더 많아요? 사라를 장사하기 위해서 땅 사는 이야기가 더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 어떤 게 더 슬퍼요? 어떤 게 더 중요합니까? 집에서 저희 뭐 우리가 사랑하는 가족이나 뭐 사랑하는 분이 돌아가셨을 때 우리는 어떤 데 더 집중합니까? 돌아가신 분을 그리고 아쉽고 속상하고 그런 이별에 대한 아쉬움이 더 커요? 아니면 어디다가 땅 사가지고 장사를 지낼까가 더 커요? 어떤 거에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매장지.
매장지하는 게 더 중요합니까? 그 얘기를 더 많이 하나요?
아니, 그럴 것 같아.
아니, 그럼 장례식 가면 어디서 장례식 하는지를 더 많이 얘기해요? 돌아가신 분을 더 많이 얘기해요?
돌아가신 분.
그럼 지금 성경에도 무슨 얘기가 더 많이 나와야 돼요?
돌아가신 분.
사라 얘기가 많이 나와야 되는데, 자, 그럼 읽어보고 할게요. 자, 23장 1절. 사라가 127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햇수라. 몇 살 살았어요? 127세. 그러니까 저희 교회 우리 집사님들은 아직도 한참 더 사셔야 됩니다. 자, 2절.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 곧 기럇 아르바에서 죽음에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헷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라면서 이제 그 다음에 무슨 얘기가 나와요? 땅 사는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지금 창세기 23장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사라가 죽었다는 얘기는 앞에 짧게 나오고 그 다음에 무슨 얘기가 장황하게 나와요?
땅 사는 거.
땅 사는 얘기가 나와요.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렇게 생각하세요?
예.
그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그럴 것 같아요. 우선 돌아가셨으면 아, 이분을 어디다 모실까 이렇게 생각하고 고요.
왜요? 그럼 어디, 그럼 그
슬픈 거는 이제 갔다 와서 또 슬프고. <laughs>
그건 덜 슬퍼서 하는 소리야.
갔다 와서 슬프고 사놓고
갔다 와서 슬프고 사는, 자, 그럼 땅 사면 어떻게 돼요? 땅 사면 장사 지내면 되잖아요.
예.
그럼 보세요. 자, 땅 사는 게 오래 걸려요? 장사 지내고 슬퍼하는 게 더 오래 걸려요?
슬퍼하는.
땅은 돈만 주고 사면 되잖아.
예.
그런데 지금 기록에는 뭐가 남았어요?
땅 사는 얘기가 남았단 말이에요. 그럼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일까 하는 거예요.
땅이 너무 넓으니까 어디에다가 살까 하고.
땅이 너무 넓어서. 자, 그 어떤지 이제 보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그 전에 창세기를 기록한 모세의 의도를 좀 말씀.